푸꾸옥, 다음 달 20일부터 백신 여권 소지한 국제 손님 환영. 계획에 따라 6개월 동안 백신 여권을 이용하여 푸꾸옥으로 오는 국제 관광객을 맞이하는 시범을 실시한다. 다음 달 20일부터 푸꾸옥으로 가는 여러 대의 항공편 운항을 대비하여 손님을 태우고 서빙하는 절차들을 테스트한다. 선정된 국제관광객은 유럽, 중동, 동북아, 동아시아, 중동, 남아시아, 북미, 호주 등 일부 지역에서 코로나19 질병 예방과 통제 측면에서 안전성이 높은 국가와 지역에서 입국하는 관광객들이다. 국제 관광객들은 푸꾸옥 국제공항을 통해 전세기를 이용하여 입국할 수 있게 된다. 이 계획은 또한 승객들이 베트남에서 관할 당국이 인정한 코로나19 안전 예방접종 증명서를 소지하도록 하고 있다. 또는 베트남의 관할 당국이 인정한 코로나19 치료 증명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. 또한 출국 전 72시간 이내에 RT-PCR, RT-LAMP 방법으로 코로나19 음성 검사를 받은 승객이다. 상기 요건의 시험증명서가 필요한 만 18세 미만 아동의 경우 부모와 동반이 허용되며 규정에 따라 보호자는 왕복 항공권 소지하고 예방접종을 완료했으며 끼엔장성이 제안한 여행사 패키지 여행 프로그램에 신청 등록되어 있어야 한다.